오늘은 왕림농원 홍옌 묘목장에 왔습니다. 자, 우리 사장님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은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세요?
예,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제 홍옌 묘목 접을 붙여놓은 농장이거든요.
예.
이제 올 12월 달 되면은 묘목을 이제 캘 거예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작업이 다 끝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지 다 쳐놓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게 목질화가 다 된 상태거든요.
네. 네. 예.
하나하나 이제 그 지금 이제 단풍이 슬슬 들고 이제 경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12월 달 되면 이 낙엽이 싹 다 떨어지고 완전히 나무가 이게 이제 제대로 익었을 때, 이게 이제 나무 색깔로 제대로 익었을 때 그때 이제 나무를 캐려고 지금 이제 마지막 이렇게 이제 순도 따주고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예. 예. 네. 그럼 이렇게 준비 작업하시고 그 분양은 언제쯤 하시는 거예요?
분양은 이제 12월 달, 지금은 이제 우선 예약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
예.
이제 본격적인 저기는 12월부터 12월 한 10일 정도부터 그때부터 이제 묘목이 나갈 겁니다.
네.
네, 여기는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포도 대목을 키우는 곳인데요. 이제 품종별로 이제 뭐 3309, OBB, SO4 뭐 할 것 없이 이제 종류별로 다 있거든요.
네.
여기서 이제 채취를 해서 저희가 이제 내년 봄에 다시 여기다 이제 또 이런 식으로 접을 붙이고 있는 그런 농장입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사장님이 이제 농가에 그 묘목을 분양하고 계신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직접 해서 대목까지 생산해서 그래서 이제 접까지 붙여서 그렇게 해가지고 직접 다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주 그 농장을 잘 가꾸셨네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금산군 추부면 왕림농원에 왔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지금 요즘 그 농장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지금은 저희가 이제 열매를 다 땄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 출하 끝나고 나서 현재 이제 내년 농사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보시다시피 작년 이번 올가 여름에 열매를 다 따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순을 다 한 달 전쯤에 가전지를 미리 이렇게 싹 다 쳐놨거든요.
네. 네. 예.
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를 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꽃눈이, 이 꽃눈 자체가 더 틈실해지고, 그리고 부지 자체가 이제 부지나 주지가 다 이제 그만큼 굵어지면 양분 축적이 나무로 많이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예. 예. 네. 네.
다음 달 중순쯤 되면은 또 제가 이제 요 정도 한 번 더 자르거든요. 좀 잘라주면 나무가 더 굵어지고 이 꽃눈이, 여기 보이시는 이 꽃눈 자체가 더 많이 탱글탱글해지거든요.
아. 예. 네. 예.
그러면 내년에 이제 봄에 저희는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그 가온하우스이기 때문에 일찍 조기 출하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, 이렇게 지금 해놔야 그 내년에 이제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싹이 나올 때 그때 이제 아무래도 꽃 열매가 제대로 다 틈실하게 잘 맺히는 게 좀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 준비 작업을 하고 있고, 여기 이제 바닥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유박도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작년에는 계분을 넣는데 올해는 좀 유박을 넣습니다.
네. 네.
유박을 넣고 이제 가리를 좀 넣고 해서 내년 나무 이제 열매 딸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.
아, 그럼 미리 이제 거름을 이렇게 밑거름을 주시는 거예요?
예, 그렇죠. 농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예.
저희는 이제 12월 중순 정도 되면은 저희는 이제 하우스를 싹 닫아가지고 새로 이제 준비를 내년에 일찌감치 날려고 가온 준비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일반 노지에 있는 비가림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빨리 시작을 합니다.
네, 잘 알았습니다.